HEB방송 뉴스포커스 이 시간에는 지난 칠월 이일 일본 통일일보 일면 톡 기사에 선관위가 부정선거 주범임을 지적하다라는 내용의 기사, 한국의 사일오 총선 이후부터 유월 이십팔일 그 재검표까지 이르는 다양한 사안을 정리한 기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일본 통일일보가 어떤 신문이냐라는 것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통일일보는 일본 도쿄에 본사를 두고 있는 한국계 민족지라고 주장하는 일본어 신문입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일월 일일에 조국의 평화통일 구현을 사시로 창간하였다. 또 일본에서 일본인이 발행하고 있는 한국계 매체로서 창간 이래 오십칠 년간 단 한 차례도 결호 없이 발행되고 있는 종합지이다라고 이렇게 내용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러한 통일일보는 그 성향이 어떤 거냐, 성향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을 기준으로 현재의 통일일보는 순수한 민영 민족지로서 특정한 종교나 계파, 정치 집단과 무관하다고 주장하지만 일본의 입장에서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을 가지고 있는 신문이다. 또한 박정희 대통령을 미화 수준으로 주장하며 심지어 홍형 논설주간은 일본 티비 프로그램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공산주의라고, 어, 공산주의자라고 주장했다는 것을, 어, 일단 그런 성향이 좀 있다는 사실을 아시고, 어, 이 기사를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어, 그러면은, 에, 통일일보가 칠월 이일 밝힌 내용을 보면은, 어, 사월 십오일 총선 이후 지난해, 에, 지난 번부터 또 유월 이십팔일 재검표까지 일어난, 에, 핵심 사안을, 어, 기사로 정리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사안의 중요성에도 불구하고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는 한국 언론과 한국인들에게 불의와 부정에 침묵하는 사회는 죽은 사회이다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는 유엔 무역개발회의, 어, 운크타드는 이일 한국의 위상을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변경했다. 또 개발도상국에서, 어, 선진국으로의 변경은 UNCTAD 창설 천구백육십사 년 이후 처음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한국은 오일육 혁명에서 육십 년 만에 선진국으로 인정받은 것이다. 선진사회는 물질과 정신이 함께 발전한다. 한국도 물질적인 압축 성장뿐만 아니라 정치사회적으로도 민주제도를 발전시켰다. 그러나 이 문명사적 성취에 한국은 공산 전체주의 체제 전쟁에서 내부의 공산혁명 세력에 의해 치명적인 공격을 받고 있다. 문재인 정권은 선거제도를 이용해 전체주의 독재의 영속화를 꾀하고 있다. 어, 둘째는 불의와 부정에 침묵하는 것은 죽은 사회다. 지난해 사월 한국 총선 결과에 불복해 선거관리 시스템의 무결성 검증을 요구하는 소송을 문재인 정권은 묵살해왔다. 이 문재인 정권의 범죄가 밝혀졌다. 전국 백삼십여 개의 선거 불복 소송 중 첫 번째 인천 연수을 선거구의 재검표가 유월 이십팔일 실시되었다. 그러나 재판부, 재판부는 대법원 특별 이 부 천대엽 재판장입니다. 재판부는 형식적인 재검표로 끝내려 하였고 선거소송은 법적으로 육 개월 이내에 완료하도록 되어 있는데 일 년 이 개월 동안 소송을 지연, 묵살해온 재판부의 이번 검증 진행은 공정하지 않았다라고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셋째는 재판부는 공개재판의 원칙을 무시하며 재검 진행에 대한 촬영을 금지했다. 위조 투표용지의 선거 조작 증거에 대한 원고 측 변호인의 촬영도 금지했다. 재판부는 선거관리에 사용된 서버와 전자개표기의 검증도 하지 않았다. 재판부는 선거인명부의 제출 및 사전투표용지에 인쇄된 큐알코드 해석을 요구하는 원고 측의 정당한 요구를 배척하고 피고, 선관위가 피고입니다. 성, 피고에게 유리하게 검증을 실시했다. 셋째는 검증 과정에서 많은 이상한 가짜 사전 투표용지가 발견됐다. 잘못 인쇄된 것 혹은 잘못 재단된 투표용지 몇 장이 달라붙은 투표용지 중에 인쇄된 투표 관련 도장이 비정상적으로 찍힌 투표용지 등이 대량으로 발견됐다. 사전투표용지는 한 장 한 장 엡션 프린터로 출력했지만 인쇄 전문가의 육안으로도 고급 인쇄기로 인쇄된 사전투표용지가 대량으로 식별되었다. 재판부는 이 비정상적인 투표용지 수천 장 이상의 용지와 잉크를 감정 없이 유효 투표로 처리했다. 넷째는 대법원은 최종 판결을 유보하며 여당 후보의 득표수가 백이십팔 표 줄여 원고인 민경욱 후보의 득표가 백일, 어, 백오십일 표 늘었지만 선거 결과는 변하지 않았다고 발표했다.
이백칠십구 표나 득표가 정정된 것은 한국 건국 후 선거 재검표 사상 가장 큰 차이다. 그 밖에도 삼백여 표가 무효표가 되었다. 경찰이 이미 개표기의 오류를 인정하는 발표를 했지만 이백칠십구 표 오류율은 전자개표기의 오차 한도를 이십오만 분의 일이라고 가정하는 국제적인 기준에서 보면 팔백 배에 달하는 수치로서 선거에 사용할 수 없는 개표기라는 말이 된다. 다섯 번째, 무엇보다 선거인 명부의 제출조차 거부한 선관위 피고는 지난해 사월 선거 때 전자개표기를 통해 수집된 투표용지의 이미지 파일의 원본을 폐기하고 재판부의 진위 확인 불가능한 이미지 파일의 사본을 제출했다. 피고 측이 선거관리의 무결성을 입증하는 결정적인 증거를 인멸했다. 여섯 번째, 검증을 참관한 원고 측과 전문가들은 선관위가 조작된 선거 결과에 따라 사후에 대량의 위조 투표용지를 투표함에 투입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 선관위의 치명적인 실수는 엡손의 프린터로 출력해야 할 사전투표용지를 인쇄기를 통해 위조함으로써 스스로 불법 선거 증거를 대량으로 남긴 것이다. 일곱 번째 기사 내용은 법원과 선관위가 방심했을지도 모른다. 어쨌든 이 선거 시스템 오류에 대해 선거에 임해야 되는 야당은 물론 대다수의 언론과 지식인들이 침묵하고 있다. 그러나 대법원에서 많은 참관인이 목격한 부정의 증거를 무시하고 부정하면 국민적 저항이 반드시 폭발한다 라는 기사 내용을 어, 일본에서 발행되는 통일일보가 어, 칠월 이일자로 싣고 있는 내용을 어, 기사를 지금 어, 훑어봤습니다. 어, 지금 화면에 뜨는 것은 칠월 이일자 통일일보 어, 기사 어, 신문 내용을 어, 캡처해서 지금 올려놓은 것입니다. 이상은 HEB방송이 어, 유월 이십팔일, 지난달 유월 이십팔일 어, 선관위의 부정선거 어, 주범이라는 일본 기사, 일본 통일일보의 톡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서 어, 뉴스포커스를 진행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이 부분은 계속 어, 검찰 쪽에서 어, 짚어나갈 것으로 지금 예측되어지고 있습니다. 또 아울러 황교안 전 음, 대통령 권한 직무대행이 또 여기에 합류하는 것으로 지금 현재 나왔습니다. 여기는 HEB 방송입니다. 감사합니다.